평생 남에게 베풀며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허무하고 외로울까요? 착하게 살았는데 결국 돌아온 건 배신과 외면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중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평생 착하게 살아온 당신, 지금 행복하신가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없이 베풀며 살지 않으셨나요? 자식에게, 형제에게, 친구에게, 때론 이웃에게까지도 말입니다. 그때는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언젠가는 돌아오겠지. 나도 어려울 때 도와준 사람이 있었으니. 하지만 정작 시간이 지나면 남는 건 뭘까요? 감사한 마음? 아니요. 그 자리에 남는 건 오히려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베푼 사람은 기억하지만 받은 사람은 쉽게 잊습니다. 그래서 법륜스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도와주고 싶으면 도와주되 절대로 기대는 하지 마라. 기대하는 순간 그것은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두 번째, 자식에게 다 퍼준 부모의 말 못할 후회. 이야기 하나 해볼까요? 70대 어르신 한 분이 계셨어요. 남편과 함께 평생 농사 지으며 모은 돈으로 서울 아파트를 하나 샀습니다. 이 정도는 줘야 애들이 살기 편하지 않겠나 싶어 큰아들에게 아파트를 증여했죠. 하지만 1년 뒤 그 아들은 연락도 뜸해졌고 명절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서운함을 표현하자 아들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엄마, 아파트를 줬으면 그만이지 뭘 기대하고 자꾸 섭섭하다는 거예요. 그 순간 어르신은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자식을 위해 베푼 줄 알았는데 그건 자식에게 의무가 아니라 혜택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도, 형제도, 친구도 그냥 주지 마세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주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는 균형입니다. 너무 주면 무너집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그 자체가 균형입니다. 주는 사람이 계속 주기만 하면 받는 사람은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점심을 매번 내가 사면 어느 순간 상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당연히 네가 내는 거 아니었어? 그 순간 관계는 무너집니다. 내가 매번 밥값을 계산하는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사라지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니라 소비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내 마음을 소비하고 내 시간을 소비하고 내 돈을 소비합니다. 네 번째, 착한 사람 콤플렉스를 버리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마음 갖고 계시진 않나요? 난 원래 성격이 그래서 거절을 잘 못해. 그래도 나 아니면 누가 도와주겠어? 저 사람 불쌍해서 도와줬는데 나만 나쁜 사람 됐어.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걸린 겁니다.
법륜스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도와주고 고마움을 바라면 그건 장사입니다. 도우려면 깨끗하게 도우세요. 그 말은 깨끗이 돕지 못할 거라면 애초에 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지키세요. 내가 힘든데도 돕는 건 미련이지 미덕이 아닙니다. 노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체력도, 시간도, 마음도 한정돼 있습니다. 남을 먼저 생각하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챙기세요. 다섯 번째, 어떻게 해야 후회 없는 베풀미 될까? 그렇다면 베풀지 말라는 게 이기적으로 살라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조건 없이 베풀 수 있을 때만 베푸세요. 이 말의 진짜 뜻은 이겁니다. 내가 힘들지 않은 만큼만 베푸세요. 상대가 고마워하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만 주세요. 기대 없이 베풀 수 있을 때만 하세요. 이런 베풀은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짜 감사할 줄 아는 사람만 남습니다. 이제는 남보다 자신을 먼저 챙겨야 할 시간입니다. 착하게만 살아서 주기만 하다가 돌아오는 게 허무함과 외로움이라면 그 삶은 너무 가혹하지 않나요? 법륜스님 말씀이 문득 떠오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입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마세요. 남을 돕기 전에 내 마음이 괜찮은지, 주기 전에 내가 후회하진 않을지를 먼저 돌아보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로운 노후입니다. 착하게만 살다가 외로운 노후가 옵니다. 인간관계엔 균형이 필요합니다. 기대하지 않고 줄 수 있을 때만 베푸세요. 나 자신을 먼저 챙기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